백마초 야구부 선수님이 맹일혁 감독님께 보내신 축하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맹일혁 감독님은요, 봄과 함께 이천십사 년 백마초 야구부 감독님으로 부임하셨어요. 봄에 새싹이 돋아나듯 백마초 야구부에도 새로운 시작이 찾아온 거죠. 봄바람처럼 부드럽지만 단단한 가르침으로 저희들을 지도해주셨어요. 맹일혁 감독님 덕분에 백마초 야구부의 성장 수치는 최고치를 찍고 있답니다. 우리 선배님들도 맹일혁 감독님의 신뢰와 사랑을 듬뿍 받으며 백마초등학교에서 우정과 추억을 그득히 담아갔답니다. 감독님께서 길러내신 제자가 이렇게 많다니요? 우와, 도대체 몇 명이나 되는 거죠? 이천이십오 년 지금 이 순간 저희들은 감독님의 십일 주년을 함께 할 수 있어서 영광이고 또 행복입니다. 저희들 예뻐해주시고 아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해요.
엄마 아빠의 손을 잡고 처음 가보았던 야구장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거대했으며 정말 크고 아름다웠죠. 가슴이 두근두근. 그렇게 야구 선수를 꿈꾸게 되었어요. 꿈을 꿀 수 있도록, 희망을 품을 수 있도록, 즐겁게 야구할 수 있도록 감독님께서는 저희를 그렇게 키워주셨답니다. 저희 맹일혁 감독님 정말 멋지시죠? 지난 윈터리그에서는 하나된 플레이를 통해 자신감을 얻었어요. 이 모든 게 가능했던 건 선수들 스스로 판단하고 창의적으로 플레이할 수 있도록 지지해주셨던 생각하는 야구의 가르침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감독님께서 나무만을 보지 않고 백마 아이들이 이룰 숲을 그리시며 고민하셨던 흔적들이 지금의 백마가 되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끝간 곳을 모를 치열한 경쟁 속에 놓일지라도 감독님께 받은 신뢰와 사랑을 바탕으로 힘껏 날아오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존경합니다.
파파리더십의 표상이신 맹일혁 감독님. 백마초등학교 부임 십일 주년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존경하는 감독님께 존중받고 성장하는 백마 선수 일동.